반갑습니다, 여러분들. 자, 오늘 제가 아르브도지, 즉 AI도지를 하나 갖고 왔어요. 자, 보시면 자, 지금 현재 소개가 뭐 airdrop 종료가 됐다 지금 나왔는데 이 종목을 간단히 제가 한번 정리해보자면 이 종목은 아비트럼 커뮤니티의 모든 사람에게 AI도지의 미래성을 먼저 강조해주기 위해서 만들어진 토큰이고, 특히 밈코인의 특성상 낮은 가격으로 큰 상승폭을 정말 기대하기 좋은 밈코인이다. 더군다나 이게 지금 시간이 지남에 따라 토큰 공급량 감소가 매우 크죠. 왜냐? 얘는 소각을 합니다. 자, 소각세가 있어요. 자, 거래할 때마다 보통 8% 소각이 되기 때문에 앞으로 큰 메리트가 있는 코인이고, 최근 이 커뮤니티가 점점 커짐에 따라 이 mainnet 업데이트가 언제요? 지금 2분기, 늦어도 3분기 안쪽으로 예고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일정을 내가 알고 싶다. 그러면 이 한 발 빠른 정보 위에 있는 번호로 010-6619-8548 지금처럼 도지 또는 딱 한 글자예요. 밈 한 글자만 문자로 주신다면 그동안 뭐 도지코인, 페페코인 이런 코인들 떡상 놓쳤다면 저는 정말로 다시 한번 이 AI도지 한 번쯤은 관심을 가져야 된다 말씀드리면서 살짝 내려볼까요? 내려보면 자, 아르브도지가 무엇인가요? 자, AI도지는 디플레이션 토큰입니다. 자, 얘네는 이미 자, 수량이 정해졌죠. 도지와 다르게 인플레이션의 위험이 없다는 거고, 제일 중요한 게 이거였죠. AI도지는 8%의 소각세가 있다. 자, 성공적인 거래를 보장하기 위해서 구매, 판매 시 미끄러짐 허용 오차를 20% 정도로 잡아드리고 있는 거고, 더군다나 이 소각세가 있기 때문에 내가 가만히 앉아서 거래 안 하고 홀딩했을 때 수량은 정해졌는데 소각까지 당하죠. 자, 그러면 차근차근 차근 어떻게 돼요? 가치가 떡상을 할 거다. 제가 한 번씩 말씀드려보면서 최근에 보시면 이 도지코인, 밈코인의 대장이 좀 심상치가 않아요. 자, 보시면 테슬라 결제 지원 소식에 20% 급등한 게 언제였어요? 자, 5월달 초였죠. 근데 또 나온 게 뭐예요? 지금 트위터 지금 결제 지원 코인으로 도지코인이 굉장히 각광받고 있다. 이 소식이 들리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정말 밈코인의 강세장이 열리는 거 아닌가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, 플러스 뭐예요? 지금 비트코인. 자, 지금 비트코인 자체가 다시 한번 어디까지? 66K까지 회복을 했어요. 이러면 정말로 다시 한번 밈코인의 강세가 갔을 때 지금 도지코인뿐만 아니라 많은 코인들이 강세를 보일 거다. 그리고 많은 것처럼 도지코인은 발행가 대비 약 6만 배에서 많게는 7만 배 떡상했어요. 근데 AI도지 제가 잡아드린 건 기껏 해봐야 3000% 올라와 있습니다. 이러면 다시 한번 밈코인의 강세가 갔을 때 다시 한번 쭉 직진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제가 직접 한번 잡아드린 거고, 근데 이 AI도지가 메이저에 없죠. 뭐 바이낸스라든지 다른 곳에서 없다 보니까 주로 어떤 댓글이 먼저 달리냐, 바로 이런 댓글들. 자, 혹시 메타마스크 어떻게 등록하나요? 뭐 지갑 연결하면 되는 건가요? 어떻게 매매해요? 자, 어디서 사나요? 매매 방법 좀 알려주세요. 자, 그리고 지갑 연결을 메타마스크 대신 다른 곳에 해도 되나요? 사려면 어느 곳에서 가야 되나요? 정말 많이 달리시는데, 자, 앞에 보이시는 번호 010-6619-8548, 지금 저 한 글자 밈, 한 글자 밈만 문자로 보내시면 이 코인 어떻게 매매하는지, 자, 두 번째 24년도 전망까지 하나씩 하나씩 잡아드리면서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에도 바로 저희가 소개가 됐는데, 자, 어떤 텔레그램 방이냐, 자, 바로 이 방이군요. 저 김프로의 무료 급등 종목 상장 종목을 잡아주는 곳인데, 저희가 지금처럼 한 글자 밈만 문자로 보내시면 저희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게 되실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입장 요청 여기 보이시나요? 이렇게 바로 되시는 거고, 저희가 위에 있는 번호 010-6619-8548 지금처럼 밈 또는 복구를 문자로 보내주신다면 문자와 번호 확인 후 제가 바로 입장승인 도와드릴 거고, 사칭 및 광고, 아예 금품 요구를 방지하기 위함이니까 까먹지 마시고 딱 문자로 보내주시고, 밈코인뿐만 아니라 여러분께서 이렇게 상장할 예정이 되어 있는 종목들 제가 언체인X라는 종목 하나씩 하나씩 잡아드렸고, 이 종목을 제가 잡아드린 게, 자 보이시나요? 진정한 꿀통은 이 DeFi 플랫폼 특성상 런칭 후 초기에 언체인X를 캘 수 있는 단계가 있다. 이렇게 잡아드리면서 여러분께서 초반 DPL이 가파르게 상승하기 때문에 엄청 빠른 속도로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. 지금 보시면 100배, 1000배 그 이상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제가 직접 잡아드렸고, 보시면 이렇게 airdrop 반대 반복까지 이렇게 제가 직접 운영하는 텔레그램방에다 하나씩 하나씩 전부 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, 저는 여러분께서 정말 이제 혼자서 panic buy, panic 사지 마시고 저희와 함께 이렇게 좀 최대한 리스크 없이 매매를 했으면 좋겠고, 자 이어서 트위터를 보시면, 자 지금 축하한다. 지금 보시면 홀드스통, 자 그리고 보시면 AA 도지 여러분 선물을 꼭 먼저 받아가세요 말하고 있는 거고, AA 도지 박스가 언제예요? 자 5일 뒤에 오픈합니다. 바로 다음 주고, 인내심을 갖고 더 흥미로운 소식이 곧 나올 예정입니다. 얘네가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아직까지 상장 로드맵은 없어요. 근데 유틸리티 중에 얘네가 NFT 관련된 게 있거든요. 그것도 베이비도지와 비슷하게 인공지능을 이용해서 NFT를 만들 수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다시 한번 지금 이게 굉장히 좀 각광을 받고 있다. 그래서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, 살짝 내려보면 자 지금 LGBT 모델 얘네가 지금 계속해서 뭘 하고 있는 거예요? 이 NFT 관련된 소식들을 지금 계속해서 전달해드리는 거고, 자 가장 큰 축복이다. 지금 얘네가 맥시의 상장 준비가 끝났다는 소식을 전해주면서 앞으로도 많은 걸 이미 예고하고 있어요. 이 말은 앞으로도 밈코인뿐만 아니라 정말 많은 코인들, 아시겠지만 비트코인이 68K 도달을 한다면 이 인공지능 도지, 아르브도지를 여러분께서 한 번쯤은 알아두실 만하다. 제가 이렇게 소개해드리면서 앞으로도 제가 정말 이제 코인들 여러분께서 처음 들어봐서 코인들 많이 소개해드릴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께서 최대한 리스크 없이 안전하게 매매할 수 있게 저 김프로가 직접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저와 함께 최대한 리스크 없이 안전하게 매매했으면 좋겠습니다. 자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, 저는 앞으로 더 좋은 영상, 더 좋은 소식으로 여러분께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